안녕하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해외 반응은 지난번 롯데 경기에 이어서 올해 이적한 류현진의 한화 경기에 대한 해외 팬 반응들을 가져왔습니다. 지난번 류현진이 12년 만에 청주구장에서 선발로 선 경기에 대한 영상 클립이 올라왔는데요. 류현진은 지난 18일 키움과의 홈 경기에 선발 등판해서 8이닝 동안 안타 5개, 사사구 없이 탈삼진 8개로 승리를 거뒀죠. 현재 평균 자책은 3.62에 5승 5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5월 이후에 엄청난 적응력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후반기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죠. 다만 우리 한화의 성적을 해외 팬들이 알게 된다면 어떤 반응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레딧에서 좋아요 순서대로 가져왔습니다. 그가 KBO로 간 건 정말로 큰 손실이라고 생각해. 거기에서도 8년이라는 기록적인 계약을 맺었다고 하는데 정말 멋져. 맞아, KBO 역사상 가장 큰 계약이라고 생각해. 40대 중반까지 그를 품고 가는 건 꽤나 큰 결정이었겠지만 프랜차이즈 전설인 그를 어떻게 포기하겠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마운드에 있는 류를 사랑했어. 화면에 잠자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오늘 한화 이글스는 다른 구장에서 경기했고 응원단의 소리는 미칠 듯이 시끄러워서 절대 잠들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는데 말이야. KBO 경기장처럼 응원으로 시끄러운 곳에서는 절대 잠을 잘 수 없을 거야. 내 생각엔 그녀가 아마 응원하다가 취했을 것 같아. 경기장도 덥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소리치고 있어. 야구에 관심 없는 내성적인 사람이라면 정말 지치게 만드는 환경일 거야. 나도 KBO 경기장에 갔었는데 술을 한 모금 안 마신 파트너가 잠들었거든. 한국과 일본의 야구 경기에서 유럽 축구 같은 분위기는 미국에서도 있었으면 좋겠어. 작년에 WBC를 보고 한국, 일본에서 경기를 보는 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나는 한국, 일본, 아시아 야구를 유럽 축구와 비교해서 미국인에게 설명하는 방법이 정말 좋다고 생각해. 류현진이 완벽한 야구를 하는 건 다행인데 한화는 그가 잘 던져도 득점이 안 되는 팀이야. 그는 지난 6경기에서 총 5실점, 그중 자책점 3점을 허용했는데 팀은 3세이브를 날렸고 그가 선발로 투구할 때 3점 이상 득점한 경기는 단 한 경기에 불과해. KBO는 미국보다 더 주자가 달리는 야구를 한다는 걸 알아야 해. 우리의 덩치 큰 건강한 친구, 그가 그립지만 홈으로 돌아가 KBO로 간 건 멋진 일이야. 한국 야구의 분위기는 정말 최고니까. 어차피 류현진은 미국에서 그가 받아야 할 존경을 받지 못했었어. 내 생각엔 그가 우리와 함께 보낸 시간의 대부분을 상처받은 채로 보냈던 것 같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의 말은 다른 선수들은 트레이너가 하는 말을 듣지 않았다. 트레이너는 35초 안에 달리라고 했는데 왜 다들 26초 안에 달리는 거야? 나는 35초 안에 달렸어. 이거야. 언제나 당신을 기억할게. 항상 응원해. 생각보다 많은 팬들이 류현진을 그리워하고 있으면서도 한화에서 호투를 하고 있음에도 패배가 많다는 사실 역시 이미 알고 있다는 게 놀랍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또 재미있는 해외 반응이 있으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